안녕하세요. 학생성장대학 중부대학교 입학홍보처 박성민입니다. 지금부터 2024학년도 수시모집 입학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설명회는 학과 소개를 시작으로 중부대학교 소개 및 2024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안내와 면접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Two 캠퍼스. 우리 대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캠퍼스가 두 개인 것입니다. 먼저 대전광역시에 인접하고 있는 국제캠퍼스, 그리고 서울과 경기도 고양시의 경계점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창의캠퍼스, 이렇게 두 개의 캠퍼스를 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대학에는 캠퍼스별 어떠한 특성화 학과들이 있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제캠퍼스는 7개 학부, 19개의 모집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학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면서 수험생들이 가장 질문을 많이 주시는 일부 학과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부대학교 하면 경찰경호학부죠. 경찰경호학부에는 경찰행정, 경찰법학, 경찰경호, 경찰탐정, 수사학 전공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경찰행정학 전공의 경우에는 1996년도에 창설이 되었고 그간 경찰 간부 후보생 수석 합격생을 배출하였을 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경찰 공무원을 많이 합격시키는 학과로서 명성을 얻었습니다. 최근 2년 동안에는 84명이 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여러 노하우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실제 경찰 공무원 필기시험 출제위원 경력의 교수님이 전공 수업을 담당하고 계시고 그 외 체력시험이나 면접위원 활동 경험이 있는 교수님께서 일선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다음 항공관광학부에는 최근 그랜드 하얏트, 콘래드 호텔 등 5성급 호텔의 연이어 취업 행보를 알린 호텔 비즈니스 전공이 있습니다. 또한 전국에서 승무원을 양성하는 학과 중에는 명성을 얻고 있는 항공서비스학 전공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 항공서비스학 전공은 실습 위주의 현장 수업에 중심을 두고 있는데 최근에는 제주항공 전세기로 약 2시간 동안 국내 상공을 비행하면서 객실 승무원 업무 실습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주요 취업 현황으로는 항공사 승무원을 비롯해서 호텔리어, 그 외 KTX 열차 승무원, CS 강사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인 2022년 하반기부터 2023년 올해 초까지 승무원 취업 현황으로는 국내 항공사 외에도 싱가포르 항공, 카타르 항공 등 대형 외항사 쪽으로도 다양하게 취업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보건복지학부에는 보건의료정보관리 평가 인증을 받은 보건행정학과가 있습니다. 그 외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사회복지학 전공이 있는데 수험생들이 가장 문의를 많이 주시는 간호학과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간호학과의 경우 간호교육 인증평가를 받을 만큼 외부 기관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학과입니다. 또한 교직과정이 있기 때문에 간호사뿐만 아니라 보건교사로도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는 점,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간호학과는 무엇보다 졸업생의 높은 취업률이 장점이며 우리 대학의 경우에는 취업자의 약 70% 이상이 서울, 경기, 수도권 쪽 병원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강남 세브란스 병원, 삼성의료원, 서울대병원 등 종합병원을 비롯해서 이외에도 간호장교, 보건교사, 그리고 법의간호사 쪽으로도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반려동물학부입니다. 최근 애견인구 2천만 시대를 맞아 반려동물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고 앞으로도 전망이 매우 밝은 학과입니다. 우리 대학 반려동물학부의 특징은 최근에 신설된 학과가 아니고 무려 30년의 전통이 있는 학과라는 것입니다. 이에 선후배 간의 정기적 교류 네트워크도 매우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서울대학교 출신의 국내 최고 수준의 교수진이 전공 수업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매우 높은 학과입니다. 추가적으로 학부 내 동아리가 매우 잘 되어 있는데요. 국내에서 가장 대표적인 애견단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애견협회에서 주관하는 각종 경기대회에서도 중부대학교 학생들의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국제캠퍼스에는 도서관 사서직으로 취업할 수 있는 문헌정보학 전공이 있고요. 그 외 체육계열의 학과들과 글로벌 K-팝 전공, 자유설계 전공이 있습니다. 다음은 창의캠퍼스 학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창의캠퍼스에는 올해 공공안전학 전공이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상경계열인 경영학과와 국제통상학 전공이 있고 사범학부가 있는데 우리 대학 사범학부는 유아교육과를 비롯해서 유아특수, 초등특수, 중등특수, 특수체육교육까지 특수교육 분야로 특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은 사범학부 임용고시 합격 현황인데요. 2022학년도는 49명이나 합격될 만큼 높은 임용고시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창의캠퍼스에는 공학계열인 건축토목, 소프트웨어, 전기전자 자동차 공학부가 있고요. 그리고 만화 애니메이션, 산업디자인, 사진영상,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 있는 문화콘텐츠학부, 마지막으로 연극영화, 실용음악, 엔터테인먼트, 뷰티패션의 공연예술체육학부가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대학의 기숙사, 셔틀버스, 장학금 제도 등 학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캠퍼스별 기숙사입니다. 국제 캠퍼스는 약 1,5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기숙사가 있습니다. 수시모집 등록자 중 희망자 전원 입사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기숙사 내에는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서 학생식당, 체력단련실, 편의점, 열람실 등 각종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음 창의 캠퍼스 기숙사는 2019년도에 완공이 되어 그만큼 건물이 신식이고요. 무엇보다 2인 1실로 운영이 됩니다. 다만 창의 캠퍼스는 거리와 성적순으로 기숙사를 배정해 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기숙사를 배정받지 못하는 학생들은 캠퍼스 인근의 원흥역 쪽에 한국장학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연합기숙사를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캠퍼스별 셔틀버스 안내입니다. 먼저 국제캠퍼스는 서울, 경기, 인천, 충청 일대를 왕복하는 광역망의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또한 대전의 경우에는 교통의 요충지인 만큼 대전과 국제캠퍼스를 상시 왕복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창의 캠퍼스는 서울과 고양의 경계선에 캠퍼스가 위치한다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경기, 인천, 서울 일대의 셔틀버스가 잘 되어 있고 그 외에도 수도권 전철 3호선 구간인 삼송역, 원흥역, 백석역과 창의 캠퍼스를 왕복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삼송역의 경우에는 창의 캠퍼스까지 버스 이동 시간이 약 15분 내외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편리하게 통학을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중부대학교는 교육부 대학 기본역량 진단평가에서 일반 재정지원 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각종 국가 재정지원 사업에서도 성과를 내면서 대학 자체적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부 지정 교육국제화 역량인증대학 선정과 교원양성기관 평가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학제도입니다. 우리 대학은 장학금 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2022년 정보공시 기준 1인당 평균 지원금액은 379만 2천 원으로서 등록금 대비 장학금 환원 비율이 52.4%에 달합니다. 세부 장학금으로는 국가장학금을 비롯해서 다수의 교내 장학금이 있고요. 특히 신입생을 위한 장학금 중에는 국제캠퍼스의 경우 수시모집 신입생 전원에게 학업 장려장학금 200만 원을 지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사제도의 전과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과제도는 대학 진학 후에 1회에 한해서 본인의 전공을 변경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여기서 캠퍼스 내는 물론 캠퍼스 간에도 전과가 가능한 것이 우리 대학의 장점입니다. 전과 시에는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사범학부를 제외한 모든 학과로 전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과제도의 강점을 살려 2022학년도부터 신설된 전공이 바로 자율설계 전공입니다. 자율설계 전공은 1학년 때 전공 기초 교과목을 위주로 본인의 진로를 탐색하여 2학년 때 본인이 가고자 하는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를 입시 전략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본인이 고향에 있는 창의 캠퍼스에 경영학 전공을 들어가고 싶은데 성적이 부족하다. 그러면 1학년에 자율설계 전공으로 들어왔다가 2학년 때 본인이 원하는 경영학 전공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2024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안내 및 주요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수시모집 주요사항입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부 우수자, 지역인재 전형 등 요즘 수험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교과 100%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형명이 다를 경우 전형 간 복수 지원이 가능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또한 면접 전형에서는 면접이 학생부 성적만큼 합격 당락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면접 관련해서는 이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24학년도 중부대학교 모집 인원입니다. 저희 대학은 정원 내 기준 총 1699명을 선발하는데 이 중에서 수시 모집 인원이 1627명으로 전체 모집 인원의 94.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부대학교를 희망하는 학생은 수시 모집으로 지원하시는 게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부 전형 안내입니다. 우리 대학 수시 모집 전형은 정말 간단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크게 학생부 위주와 실기 실적 위주로 나누어지는데, 먼저 학생부 위주에는 교과와 면접 성적이 합쳐져 반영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있고요. 그리고 교과 성적만 100%가 반영되는 전형 중에는 학생부 우수자와 지역인재 전형이 가장 대표 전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 국가보훈, 농어촌, 특성화, 기초차상위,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이 교과 전형에 속해 있고, 실기 실적 위주에는 실기 우수자 전형과 체육특기자 전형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화면은 전년도 캠퍼스별 학생부 평균 등급 현황입니다. 보시면 일부 학생들의 경우에 입시 결과가 내 성적보다 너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시는 성적은 저희 중부대학교만의 학생부 성적 반영 방법을 적용한 전년도 결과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인 전체 교과를 기준으로 평균 등급을 산출해보면 국제 캠퍼스는 실제로 4에서 7등급대의 학생들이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창의 캠퍼스는 4에서 6등급대의 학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대학의 성적 반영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024학년도 교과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우리 대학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 중에 석차 등급이 높은 상위 10과목을 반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진로 선택 과목이 포함된다는 점인데, 선생님 진로 선택 과목은 ABC 성취평가제로 나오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ABC에 대해서 저희 대학은 별도의 등급 환산 기준을 적용해서 A는 1등급으로, B는 3등급으로, C는 5등급으로 변환하여 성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생활기록부를 보시면 교과, 교과명, 단위수, 석차 등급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국영수 사과 교과 중에 다른 것은 보지 않고요. 오직 석차 등급이 높게 나오는 과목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진로 선택 과목에서도 동일 교과에서 성취도에 따른 변환 등급이 높은 과목이 선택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잘 와닿지 않으시죠? 그래서 실제 지원 학생의 사례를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왼쪽의 성적은 진로 선택 과목이 포함되지 않은 성적인데요. 3학년 1학기까지 성차 등급이 나온 과목 중에 제일 잘한 거 10개를 뽑아서 단순 10으로 나눈 평균 등급을 내보니 5.3이 나오고요. 오른쪽은 동일 학생의 진로 선택 과목이 반영된 입시 결과인데 2학년 1학기에 진로 선택 과목인 영어권 문화 사회문제탐구의 A가 1등급으로 반영이 되었고 3학년 1학기에 경제수학 B가 3등급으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평균 등급이 4.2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입시 결과만 보고 바로 판단하지 마시고 우리 대학 성적 반영 방법으로 반드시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년 대비 수시 모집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먼저 학생부 반영 과목 수가 축소되어 전년도에는 15과목을 반영했지만 올해는 10과목을 반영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포함한 상위 10과목을 반영합니다.
다음으로 공공안전학 전공이 올해 창의 캠퍼스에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국제 캠퍼스의 뷰티케어학 전공이 창의 캠퍼스의 뷰티패션 비즈니스학 전공으로 통합되었으며, 특수체육교육과의 경우는 올해부터 국제 캠퍼스에서 창의 캠퍼스로 이전하였으니 지원 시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형 방법이 변경된 일부 모집 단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찰 법학 전공과 반려동물학부의 모집 단위가 전년도에는 교과 100% 전형과 면접 전형으로 선발을 하였는데 올해부터는 교과 100% 전형으로만 선발을 합니다. 또한 골프학 전공의 경우 실기 우수자 전형에서 올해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으로 전형이 변경되었고, 특수체육교육과는 실기 반영 비율이 40%에서 70%로 높아졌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찰 경호학 전공은 올해부터 실기 종목에 복싱이 추가되었고요. 끝으로 체육특기자 전형 배구 종목의 경우에는 레저스포츠학 전공에서 스포츠 건강관리학 전공으로 모집 단위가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전형별 세부 전형 방법과 전년도 경쟁률, 입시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70%의 면접이 30%가 반영되는 전형입니다. 항공서비스학 전공은 학생부 50%의 면접 50%가 반영되며 경쟁률은 골프학 전공을 제외하면 평균 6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단에 괄호 안의 실질 반영 비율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경우 실질 반영 비율이 약 35%가 되고요. 항공서비스학 전공과 골프학 전공은 실질 반영 비율이 49%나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면접이 합격 당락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면접 고득점을 위한 팁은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제캠퍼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저희가 올해부터 100% 컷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간호학과와 물리치료학과의 최저컷이 3등급대를 보이고 있고 나머지 학과들은 5에서 7등급까지 최저컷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이 100% 컷 학생들의 성적을 실제 전체 교과 기준으로 평균 성적을 내보면 보시는 최저컷에서도 또 더 내려갑니다. 즉 입시 결과상의 등급보다 실제로는 더 낮은 등급대의 학생들도 합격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중부대학교 성적 반영 방법으로 꼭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동일전형 창의캠퍼스 입시 결과입니다. 입시 결과의 경우 중부대학교 입학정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충원합격 예비순위까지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홈페이지에 입시 결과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부 우수자 전형으로 교과 100%로 반영되며 전년도 경쟁률은 5.73대 1을 보였습니다. 올해 모집 인원은 743명으로 저희 대학 수시 모집 전형 중에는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 국제캠퍼스 입시 결과입니다. 보시면 하단에 자율설계 전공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전년도 최저컷이 이제 9등급 학생들도 들어왔기 때문에 실제로 만약 가고 싶은 학과는 있지만 성적이 부족해서 지원을 망설이는 수험생이 있다면 하나의 우회적인 방법으로 전과가 보장되는 자율설계 전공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동일 전형 창의 캠퍼스 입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실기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30%와 실기고사 70%가 반영되며 전년도 경쟁률은 6대 1을 보였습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해당 전형은 실기고사 비중이 큰 만큼 실기고사에서 강점 있는 수험생들에겐 충분히 합격 가능성이 높은 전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2024학년도 실기고사 내용입니다. 먼저 국제캠퍼스의 경우 경찰 행정학 전공과 경찰 경호학 전공이 무도 실기고사를 진행하고요. 기타 모집 단위별 상세 실기고사 내용은 모집 요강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창의캠퍼스 실기고사 내용입니다. 역시 모집 단위별 세부 실기고사 내용은 모집 요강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여기서 산업디자인학 전공과 만화 애니메이션학 전공은 매년 외부 실기고사장을 대관해서 실기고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정말 수험생이 많죠. 올해도 경기도 일산에 위치하고 있는 킨텍스를 대관하여 진행할 예정이니 미술실기에 관심 있는 수험생들은 적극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입시 면접과 관련된 몇 가지 팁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학생부 성적과 면접고사 관련 배점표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면접을 통해서도 충분히 역전이 가능합니다. 상단에 보시면 먼저 전자의 학생은 3.2등급대의 학생이었고 후자의 학생은 3.7등급대의 학생으로 학생부 환산점수 차이는 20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면접에서 전자의 학생은 64점, 후자의 학생은 82점을 받으면서 면접 환산 점수에서 27점 차이가 나게 되었고요. 결국에는 전형 총점에서 후자의 학생이 최초 합격을 하고 전자의 학생은 예비순위를 받은 사례입니다. 이처럼 면접을 통해서도 충분히 역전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면접은 다대다 면접으로 진행되며 기본은 면접관 3명에 수험생 3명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지원자 현황에 따라 이는 변경될 수 있고요. 면접 시간은 10분 내외이며 면접 질문은 공개 질문과 비공개 질문으로 구성이 되는데, 비공개 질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지원 동기, 학업 계획, 미래 진로 등 다양한 형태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 질문의 경우에는 면접고사 일주일 전에 저희가 입학정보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전에 공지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를 참조하셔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면접 고득점을 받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원하는 전공의 특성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면접 보시기 전에 학과의 홈페이지도 들어가서 어떤 과목을 배우는지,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되는지, 자격증은 또 무엇을 딸 수 있는지 사전에 내용을 살펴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 또한 앞서 말씀드린 공개 질문과 관련하여 친구와 사전에 서로 영상을 찍어주면서 피드백을 받아보신다면 훌륭한 면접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 암기가 아닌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토대로 답변하는 연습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끝으로 자신감 있게 답변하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합격 가능성이 높은 학과를 안내해 드리면서 금요일 설명회를 마치려고 합니다. 앞서 입시 결과를 설명드릴 때 100% 최저컷이 낮은 학과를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최저컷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실 경쟁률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따라서 수험생들 중에 학생부 성적이 낮아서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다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학과들을 추천해드리고요. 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입학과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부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설명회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용을 들으셨어도 아마 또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중부대학교 입학처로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4학년도 중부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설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